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 조별 과제를 할 것은 이모티콘 기획하기입니다. 이번에 제가 이모티콘 플러스라는 걸 사용하면서 아, 이모티콘이 진짜 많구나 라는 거를 느꼈는데 그만큼 그 이모티콘을 제작하시는데 여러 명의 사람들이 이제 붙어서 이모티콘을 제작하겠죠. 그래도 그 과정이 어떤지 한번 직접 체험해보고 싶어서 이번 조별 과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에 조장할 사람 이모티콘 기획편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모티콘 얼마나 자주 쓰시나요? 저는 거의 대화를 할 때마다 이모티콘이 빠지지 않고 쓰는 것 같은데요. 혹시 이모티콘 얼마나 자주 쓰시는지?
저는 대화 안 해요.
아, 대화를 안 하니까.
텍스트 안 하고 이모티콘으로 대화해요.
<laughs> 아, 이모티콘으로만.
네.
오케이.
저는 이모티콘으로 대화 가능한 사람입니다.
이모티콘으로.
저도 1 말에 1 이모티콘.
아마 20대뿐만 아니라 모든 연령들이 다들 이모티콘을 자주 사용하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그 이모티콘을 한번 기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어떤 이모티콘을 자기가 만들고 싶은지 한 분씩.
저는 제가 자주 쓰는 이모티콘처럼 약간 하찮지만 임팩트 있고 실용적인 그런 이모티콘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이모티콘의 캐릭터, 어떤 캐릭터, 그 동물이라든지 이런 거 하나 딱 떠오르는 게 있다면?
캐릭터? 아, 저는 졸라맨?
졸라맨. 아, 졸라맨.
네, 어릴 때 자주 봤던 졸라맨과 비슷하게 할 것 같습니다.
하찮은 졸라맨, 한천 졸라맨.
하찮은 졸라맨. 네.
저도 제가 자주 쓰는 것처럼 뭔가 초롱초롱한 눈을 가진 <laughs> 그런 토끼나 햄스터?
<laughs>
토끼나 햄스터.
저는 요즘 관심 가지고 있는 뭐 운동이나 헬스하는 그런 곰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곰 캐릭터, 헬창
헬창들을.
헬창들
곰.
음,
울면 안 돼. 같은 신랑이다.
<laughs> 제가 원래 멍청새를 썼는데 그런 조금은 멍청기가 있는 너구리 캐릭터, 너구리 그리고 싶어요.
너구리, 너구리 닮았다.
너구리 닮았어요?
좀 닮았는데.
아, 그런가? 그런 캐릭터를 저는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아까 저희가 토크를 하면서 각자 그리고 싶은 캐릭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게임을 통해서 각자 이제 이모티콘 캐릭터를 만들어 볼 건데, 이제 게임을 왜 하느냐? 그 동경이 그렇게 기획을 했기 때문에 조장이 그렇게 하라고 시켰어요. 어쩔 수 없어요.
까라면 까야지.
해야죠.
깔라면 까야죠 뭐. <laughs> 저희가 이번에 진행할 게임은 빨리빨리 그려요. 쉽게 생각하면 캐치마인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20초 안에 알아보는 룰. 하나, 참가자는 무작위 주제를 뽑는다. 둘, 10초 안에 제시어를 그린다. 셋, 나머지 참가자는 제시어를 맞춘다. 넷, 그린 사람과 맞춘 사람이 점수를 획득. 1등에게는 캐릭터 분배권이 주어집니다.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예? 동화? 아, 잠시만.
아, 이게 아닌가?
아!
야, 10초 너무 짧다.
땡. 나 정답. 헨젤과 그레텔.
어!
어?
너무 쉬운데?
어?
너무 쉽다. 이거 쿠키잖아.
우와.
나
<laughs> 이거 맞췄네, 이거.
캐치마인드 진짜 잘하.
시작.
뭐야 이게?
어, 정답 미니와여서.
오!
와, 유명하다.
정답.
와,
이것도 내가 그림을 잘 그리거든. <laughs>
<laughs>
아, 재밌다, 재밌다.
어,
영화.
아,
영화, 어.
자신 있는 거 나왔어. 시작.
정답. 아바타.
어?
어.
어떻게 알았지?
아, 나 아바타 안 했는데. 아, 씨.
오,
색깔만 보고 그냥.
아, 씨. 그냥 나 파란색으로 계속 쭉 가길래.
오.
<laughs>
시작.
어. 아!
아!
그,
이름.
스타워즈!
<laughs>
스타워즈!
맞아요.
어.
정답.
아, 아, 요다?
아,
요다 맞죠?
어, 어, 잘 그렸지 않아?
아, 방송검.
맞지? 방송고.
아,
저 제일 찍고 있어요.
랜드마크.
랜드마.
시작.
오케이. 정답? 에펠탑.
맞아요.
아, 설마 벌써? 아니, 방금 말했잖아. 아니, 파리하면 에펠탑.
에펠탑.
어. 이거 미리 말하면 안 되지, 그지?
진짜 나 설마 했네.
아니, 피디님.
시작.
오케이.
어렵네 이거.
음,
아, 아, 아,
이게 뭘까?
소가수 아니야?
정답. 경복궁.
와, 진짜.
진짜?
진짜.
이게 어디로 가서 경복궁이야?
시작.
뭐지?
야, 그림 겁나 못 그린다.
뭐, 이거는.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진짜. 아,
정답. 선죽교?
네.
정답. 그 영국에 있는, 아이, 아닌가? 영국에 있는 그 다리.
울타리?
울타리?
울타리, 울타리.
<laughs>
랜드마크, 랜드마크. 정답은 만리장성이었습니다.
만리장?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보통
되게 국내가요 2021.
아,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많이
이걸 어떻게 그림을
그려?
어려운데? 진짜 많이 어려워.
<laughs> 오케이, 오케이. 20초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너무 어려워서 20초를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렵다.
시작.
고민할 시간이 없어요.
진짜 어려운데.
생각나는 거 다 그려야 돼요.
10초 남았어.
숫자 써도 됩니까?
상관없죠.
숫자? 너무 어려운데. <laughs> 진짜.
네.
진짜 너무 어려워, 진짜.
이게 뭘까? 일단 꽃이랑 29.
꽃과 29살? 29, 8.
정답! 아이유의
이거 제목 틀리면은 이거 안 돼.
근데 그게 20, 21년 곡인가? 어?
아니 21 올해 나온 거야 이제.
5, 4, 3.
올해 나온 거 맞아요?
라일락?
어, 정답.
와.
시작.
오, 자신 있나 봐.
좀 쉬운 건데.
이거 자신 있나 보네.
너무 쉽지 않은데. 이게 맞나요?
정답! 에스파의 넥스트 레벨.
아! 아!
에? 이게 근데 어떻게
이게 어떻게 이거야?
이거 어떻게 알아?
아, 이거 알아보는 것도 신기하다.
얘가 팔이 꺾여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 맞네.
2001년 가요를 했어야지. 2000
아니야. 2010년은 해야 돼. 2001년 너무 같다.
2011년 했어야지. 2011년. 이번 주제는 TV 예능. 10초로 갈게요.
어, 시작.
시작.
어려운데.
곰이랑 집에 사람.
그걸 잘 해봐. 곰집 사람.
곰집 사람.
검색.
요즘 곰 나오는 예능이 있어?
<laughs> 아, 곰이 안 나오나?
곰이 예능에 나온다고. 곰이 예능에 나와?
아, 뭐지?
펭수는 펭귄이잖아.
그쵸.
곰 탈을 쓰고 나오나?
곰이 살아있지 않아요. <laughs> 곰,
곰이 그럼 박제돼 있어?
이게 실제면은 좀 무서울 것 같아. 스릴러일 것 같아, 이거.
불곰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laughs> 불곰이 집에서 이러고 있으면 무서울 것 같아.
<laughs> 그 사냥당해가지고. 그것만 알려주세요. 방송사 어딘지.
방송사.
MBC?
MBC?
그래서 모르겠는데.
아씨, MBC 아는 건 나 혼자 산다밖에 없는데.
정답! 나 혼자 산다.
아씨!
왜? 왜?
이거 나와, 이거.
아!
야, 곰이 나오네.
윌슨.
윌슨이 누구예요?
곰이 나오고 집에 혼자 있네.
야, 내 입으로 말했어.
그릴 수 있네.
와, 야 고맙다. 나 혼자 산다네 이거.
어, 뭐야?
아.
뭐야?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설명이 어려워가지고.
와, 근데 진짜 이거 보고 나니까 듣고 나니까 이게 정확하네. 재밌다 이거.
아니, 제 시어를 던진 게 아니라 다 정답을 던져버렸어 그냥. <laughs>
저는 그냥 하던 거 하고 뽑아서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림이 하던 거 하고 뽑기로.
운동 좋아하는 곰.
네, 뽑기로 해서 너희가 한번 섞어서 한번 해봐.
오케이. 이거 접자.
이거 하고 저것도 넣어.
쫄라맨 안 걸리면 되거든.
그러면 쫄라면 걸려. 봐봐. 이러면 쫄라면 걸린다니까.
그려봅시다.
제가 그린 건 아니고, 제가 그렸죠. 제가 그렸는데 제가 뽑은 게 이렇게 그 상현이 아이디어인 하찮은 졸라맨이 나와서 강제로 그리게 됐는데 생각보다 그리기 쉬웠어요. <laughs> 그리기 쉽고 굉장히 다양한 그림을, 다양한 그 감정 표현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목은 귀찮지만 이모티콘을 쓰고 싶어.
되게 잘 그렸다.
네.
특히 여기 flex 이런 게 느낌이 있네.
요런 느낌으로 한번 제작할 때 만들어보면 어떤가.
네.
네.
저는 제가 1등을 해서 제 거를 다 가져왔는데요. 이름은 헬곰이에요. 헬스하는 곰돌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얼굴은 귀여운데 몸은 좀 무지막지한
무지막지하네요.
그런 친구고, 이제 여자친구가 있는데 동순이가 이제 연락을 해와요. 근데 오늘 뭐 해? 이러는데 곰돌이 헬곰이는 하체
오늘은
아, 제
하체.
시크한 모습까지 해봤습니다.
멋있네.
저는 초롱초롱한 너구리여가지고 초롱초롱한 너롱씨로 했고요.
노롱씨.
너롱씨 귀여운데?
너롱씨. 근데 너무 초롱초롱하게 하니까 약간 조금 징그러워가지고 <laughs> 약간 귀엽게 그려봤어요.
그 살짝 그거 이 밑에 거는 그거 끼고 안대 끼고 있는 것 같아.
안 뜯기고 있는 거 자고 있는 것 같아 비행기에서.
저는 멍청한 햄스터 뽑아가지고 햄스터를 어떻게 그릴지 몰라가지고 한번 그려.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느낌 있어
멍청이 보여요.
아니, 이것도 괜찮은데.
진짜.
아, 괜찮아.
느낌 있어. 진짜 멍청이 보여.
일단 이모티콘 제목은 이름이 뭐였지 그 특징 멍청하고 뻔뻔한 그런 걸로 하고 이제 그 명언 있죠.
<laughs>
그 멍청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그게 제일 무섭다.
음,
그 컨셉을 딱 해서 네, 캐릭터를 네, 신념을 가진
신념을 넣을 건가요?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네, 그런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좋습니다. 이름이 뭐였지?
이름이 뭐였지?
이름이 뭐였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조장 대신에 이제 <laughs> 조장을 대신하여서 이모티콘을 한번 <laughs> 기획해봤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아, 진짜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맞아.
2년 동안 한 게임 중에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조장이 없어서 저희가 좀, 아, 이게 진행이 되겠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진행도 잘 됐었고, 그림 그리는 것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되게 재밌었어요.
오늘 계속 그림을 그려서 조금 힘든 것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저는 안 힘들었어요, 전혀.
아,
아, 정말요?
저도 별로 안
아니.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각자의 그림 실력도 한번 볼 수 있는 <laughs> 시간이었고.
<laughs> 좋은 기회.
근데 다들 잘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느낌 있게 잘 살리는 것 같아요.
센스가.
이게 이대로 참 출시가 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2편을 기대해 주시고요.
네.
저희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